안녕하세요 여러분. 5개월차 뉴비 봄꽃입니다. 저는 지난 8월쯤 소서리스가 출시되고 나서 로아를 시작했어요. 사실 완전 무과금은 아니에요. 외형이 예쁘지 않으면 게임을 시작할 수 없는 불치병이 있어서 게임 시작할 때 지른 소서 런칭 아바타랑 그 시기에 같이 나온 한정판 수영복 세트, 또 외형이 마음에 안 들어서 외병권 한 장이랑 이번에 사슴 탈 것이 너무 예뻐서 지른 아크패스 해서 약 10만원가량 쓴 소과금이지만 내 캐릭터의 육성과는 관계없는 과금이라서 무과금과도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해요. 자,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8월부터 지금까지 키운 캐릭터의 레벨은 짜잔! 1490입니다. 원대 레벨도 129예요. 뉴비티는 좀 벗은 것 같죠? 스익으로 1370을 찍는 데는 8월 13일부터 9월 4일까지 3주가량 걸렸고요. 1370에서 1490까지는 4개월이 걸렸습니다. 소서 출시 때 스익, 하익, 점핑권 2장을 줘서 초반 성장이 쉬웠던 것에 비해 성장 곡선이 매우 매우 완만합니다. 정말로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면서 키웠기 때문이죠. 일단 모든 재료를 자급자족해서 쓰다 보니 재료가 없으면 강화를 안 하게 되고 오히려 골드는 남았던 것 같아요. 재료는 재료뿐만 아니라 보석도 7렙까지 매일 싹싹 긁어 모아서 직접 업그레이드 시켜 사용했고, 특보작도 1415 때 기본적인 도시랑 세팅만 해준 뒤 꼬박꼬박 카던을 돌아 나오는 걸로 맞춰줬어요. 그래서 누르는 골드 외에는 추가 비용이 들지 않아 골드가 부족한 적이 없었어요. 골드 수급을 위한 barrack은 초반에 받은 점핑권 2장으로 총 3개의 캐릭터를 시작해서 무럭무럭 자라난 지금 또 barrack은 2개입니다. 부캐 없이 본캐 하나만 키우는 걸 좋아하는 데다가 쉽게 질리는 성격이어서 했던 걸 반복하는 걸 잘 못해요. 그래서 barrack은 최대 3개까지만 해야겠다고 생각했고 현재까지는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원래는 1415 주차였지만 최근에 아르고스 골드 하향 패치 이후 수입이 줄어서 1445까지 올려줬어요. barrack이 적으니 물약 상자도 많이 쌓여서 아낌없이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또 플레이 타임이 여유 있는 만큼 게임 내에서 할 수 있는 컨텐츠는 모두 챙겼어요. 내실은 꼭 필요한 것들을 우선적으로 해주고 꼬박꼬박 모험섬도 가고 에포나 주화도 빠짐없이 모으고 카게 돌아서 나온 지도로 획득한 아이템은 모조리 팔아서 아바타 사는데 보태고 생활도 야무지게 해서 한 푼 두 푼 모은 돈으로 전압을 맞췄습니다.
카드는 아직 보스 카드지만 아바타는 진짜 열심히 사모았어요. 사실 룩덕 기질이 심하다 보니 성장보다는 아바타 모으는 걸 더 우선순위로 뒀던 것 같아요. 여기까지가 저의 성장일지입니다. 하루 3시간에서 5시간, 5개월차, 1490. 느리지만 적당하게 잘 즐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실 성장에만 쏟아부었다면 템렙은 조금 더 높았겠지만 저는 그보다 차근차근 계단을 오르듯이 성장해 나가는 즐거움을 즐겼던 것 같아요. 무엇보다도 저는 레이드 쫄보여서 레이드에 천천히 적응하고 천천히 올라가다 보니 이 템포가 적당했어요. 레이드를 try해서 얻는 즐거움도 그 외의 내실과 스토리 등의 컨텐츠로 내 캐릭터를 더욱 풍요롭게 채워나가는 부분도 모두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. 또 새로운 도전을 할 때가 되면 여러분들께 꼭 이야기해드릴게요. 끝!